그날 이후 나는 갑충이 되었다. 조미정 씨와 같이 읽어볼 책은
예, 프란츠 카프카의 단편 소설 변신을 가져왔습니다.
그레고리라는 인물 갑자기 갑충으로 변했잖아요.
네. 네.
어떤 인물이죠? 이 인물이?
그레고르는 현대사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우리 샐러리맨들, 정말 성실하고 소시민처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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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 당장 사표를 내고 싶지만 낼 수도 없고 사회적인 의무와 책무를 다해야만 되는.
그쵸. 그쵸. 아주 성실한.
네.
네.
잠자 씨가 나오죠.
네.
아버지 잠자.
아버지.
예.
네.
어떤 인물이죠?
아버지는 참 전형적인 권위적이고 가부장적인 인물입니다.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 그 카프카가 직장 생활을 성실히 하고 그 아버지를 대신해서 돈을 벌어오는 동안은 그 아버지는 굉장히 조금 무기력한 상태로 집에서 그냥 지내십니다.
네. 네. 네.
예. 근데 그 카프카가 해충으로 변신을 하고 더 이상 이제 직장을 못 나가고 이렇게 되니까 이 가족들이 나중에 변신을 하잖아요.
네.
거기서 제일 놀라운 인물.
아버지의 변신이죠.
예, 예, 예. 그래서, 예, 예.
심지어 잘 때도 제복을 벗지 않아요. 네.
그래서 그레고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약간 배신감을 주는 아버지, 예, 그런 인물입니다.
음. 네. 네. 그러고 보면 이게 현대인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게 내가 아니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잖아요.
그죠?
그러니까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짊어지고 있는 책무라든지 의무들이 있잖아요.
네.
내가 이걸 하지 않으면 우리 집은 안 돼라는. 근데 실제로 그걸 하지 않아도 돼요. 그걸 하지 않으면 그 역할을 다른 사람들이 혹은 여럿이 이제 나눠서 분담해서 맡을 수도 있거든요.
네.
그러한 모습을 아버지가 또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네.
그죠? 이 가족들이 이제 굉장히 자기 역할을 찾아가지고 조금 어찌 보면은 이렇게 성숙한, 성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.
네. 음.
우리 주변에서도 보면 당장 집에서 이제 그 주부로서 또 아내로서 또는 이제 맞벌이하는, 예, 그런 이제 여성들을 보면은 그 1인 3인 역을 해도, 예, 모자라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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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 하면서도 이제 당연히 내가 할 일이고 의무라는 어떤 그런 속박에서 벗어나지도 못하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고요.
네.
또 그런 걸 자기가 소홀하게 하려는 순간 또 죄책감이 또 생깁니다.
네.
예, 그런 어떤 관습화된 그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본인이 극복을 해야 되는데, 이제 결국은 이제 애들 다 키워놓고 조금 집에서 벗어나는 시기가 되면 무기력해지죠.
그렇죠.
빈둥지 증후군이라고. <laughs> 예.
의무처럼 생각했던 일들이 없어져 버리니까.
그죠.
네.
굉장히 그래서 뭐 서운하다고 하고, 이제 자식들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존재감을 느끼던 사람들이 굉장히 나중에는 힘들어지는 시기가 한 번쯤 오게 됩니다.
그래서 저는 좀 제안을 하고 싶은 게 그런 의무감을 그 전에 미리 좀 이렇게 내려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굳이 내가 아니더라도 굴러갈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좀 내려놨으면 좋을 것 같은데 대부분이 그렇지 못하죠.
못하죠.
네.
네.
그리고 이 아버지 잠자한테는 정말 그 자신의 카프카의 실제 아버지가 많이 투영이 되어 있어요.
네네, 네.
네. 여동생이 이제 캐릭터가 가장 여기서 또 극적으로 변해요.
네. 네네. 여동생이 어찌 보면은 이 변신 이야기를 이제 끌어가는 주체처럼 보입니다.
네.
그레고르는 이렇게 내면적인 요런 걸 풀어내는 그런 줄거리인데요. 실제로 카프카의 여동생이 3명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막내 동생이 그 카프카의 글 쓰는 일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지를 했다고 합니다. 가족 중에 유일하게.
네.
그래서 막내 동생의 어떤 지지를 굉장히 많이 받고 사이가 좋았겠죠.
네.
근데 어느 한순간에 그 아버지 사업을 돕던 매제가 군 입대를 하면서 카프카 아버지가 이제 아들 보고 사업을 너가 좀 도와야 되지 않겠냐라고 요구를 하죠.
음. 음. 음.
그때 이제 카프카는 자기는 글을 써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없는 거예요.
음. 음.
그때 이제 막내 여동생이 아버지 편을 듭니다.
아이고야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굉장히 소원해집니다.
음.
여동생 그레테가 처음에는 굉장히 오빠를 이제 해충으로 변했지만 돌봐주고 입맛에 맞는 이제 음식을 갖다 주려고 애를 쓰고 방 청소도 해주고 또 이제 엄마가 놀랄까봐 조금 거리를 두게 하고 굉장히 보살피는 역할로 나오는데 나중에는 폭발을 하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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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장 극적으로 변해요. 저건 오빠도 아니야. 막 이러잖아요.
예, 그 저것이라고 표현을 하죠.
네.
예, 저것을 당장 이제 치워야 된다.
음.
예, 더 이상 이렇게 살 수가 없다. 이런 식으로 폭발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
음. 여동생을 투영했군요.
아마 그런 것 같아요. 예.
<laughs> 이 글을 읽은 여동생이 찔렸을 수도 있겠어요. 네.
여동생들은 나중에 그죠? 그 아우슈비츠 그 수용소에서 전부 유대인 그 학살될 때 이렇게 사망을 하게 됩니다.
같이. 네.
예.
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카프카는 그 이전에 사망을 하죠.
그쵸. 그 여동생들의 죽음을 보지 못하고 2차 대전이 일어나기 전에 사망을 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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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 캐릭터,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 제일 이해가 안 되는 캐릭터예요. 그러니까 어머니로서의 역할이 너무 없어요. 어머니는 여기 사는 역할이 뭐 기절해 있거나 뭐 뒤로 물러나 있거나, 그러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어머니라고 했을 때 기대되는 역할들이 좀 있잖아요.
네. 그쵸.
그런 역할들을 전혀 못하고 있어요. 이 잠자 부인이. 예.
만약 이런 부자 간의 갈등이 생기면 어머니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, 중간에서 중재 역할을 하고 부자가 잘 이렇게 뭔가 고비를 넘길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, 여기서 어머니는 그 해충으로 변한 아들을 차마 직면을 하지도 못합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봄이 기절을 하고, 예.
네.
근데 이제 그 남편이 해충을 이렇게 뭐 위협을 하고 공격을 할 때 와가지고 그 아버지 남편의 목을 끌어안고 제발 살려주세요 하고 애원하는 장면.
음, 음, 음,
그 다음에 이제 인상 깊었던 게 그 직장에서 그 지배인이 찾아왔을 때 부스스하게 그 잠자리에서 금방 일어난 듯한 그런 모습.
음, 음,
그런 모습을 굉장히 객관적으로 묘사돼 있어요.
네.
그걸 읽으면서 저는 그 어머니에 대한 어떤 좌절감, 내 편이 아닌 어머니, 예, 그리고 거기에 대한 약간 분노, 그런 냉소적인 감정이 보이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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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죠. 가정 내에서 어떤 이제 폭압에 시달리거나 힘들 때 제일 먼저 달려갈 수 있는 곳이 엄마 품인데 여기서의 엄마는 그런 역할을 전혀 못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그죠? 네네네.
네. 그러니까 보면 상처가 많을수록 남의 상처를 안을 수 있는 힘이 약한 것 같아요.
아무래도, 그죠?
네.
그렇겠죠.
그래서 자기 치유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엄마를 보면서 아, 엄마, 이 글만 봐도 엄마의 상처가 굉장히 컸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이렇게까지 무기력한 엄마. 이 보통의 상처가 아니면 이 정도까지 무기력하진 않거든요. 아이가 이렇게 갑충으로 변했는데.
그죠? <laughs>
현대적으로 해석한다면 갑충으로 변했다라는 의미, 즉 기존의 어떤 역할에서 물러날 수밖에 없는 위치가 되는 거잖아요. 현대적인 의미에서는 뭐 사고를 당해서 반신불수가 된다든지 어떤 활동을 할 수 없다든지 또는 나이가 들어서 치매가 걸린다든지 이런 상태하고 비교를 할 수가 있잖아요.
그죠. 네.
그랬을 때 이제 어머니의 역할들이 우리에게는 엄청나게 크잖아요. 근데 이제 그때 어머니를 생각해 보면 이 잠자 부인의 역할은 좀 많이 미약하죠.
네, 화가 납니다.
네.
변신은 지금 읽어도 굉장히 현대적이거든요.
네.
그만큼 이제 우리 인간 삶의 보편적인 문제를 잘 건드렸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선생님은 변신이 지금 우리에게 이다지도 읽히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우선은 재밌습니다.
재밌죠?
네, 재밌고, 예, 결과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추리소설을 읽는 느낌.
네. 쫄깃하죠? <laughs> 네. 네. 음,
예. 그다음에 이게 아주 오래된 작품이긴 하지만 그 가족 간의 어떤 문제를 떠올리면서 현대에서도 현대 가족 간에도 흔히 볼 수 있는 문제를 조금 고민을 하게 되죠.
음, 음, 음. 네. 그만큼 현대적이고 보편적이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.
네.
책에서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이 있을까요?
인상 깊었던 장면은
음,
그 아버지가 그레고르에게 이제 그 사과를 맞을 때까지 던지는 장면.
음. 아, 네.
네, <laughs> 충격적이었습니다.
네.
그리고 정통으로, 예, 맞죠.
네. 네.
예. 그 다음에는 그 그레고르가 이제 자기 방에 감금되어서 처음에는 굉장히 이래 내가 빨리 어떻게 돼서 가족들을 뭐 보살펴야 되는데 여동생을 뭐 음악학원을 보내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하는데 어느 단계를 넘어서서는 자기가 이제 그 벽을 기어다니고 천장을 기어다니면서 아무 생각 없이 그 활동에만 몰입을 해서 굉장히 자유를 느낍니다.
음, 음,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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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장면이 굉장히 되게 조금 힐링으로 다가왔고요.
음, 음,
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에 그 가족들이 그레고르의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이제 감사의 성호를 건넨 장면.
음, 음, 음.
예.
저도 그 장면, 그리고 나서 가족들이 외출을 하잖아요.
그쵸. 예.
그리고 나서 그 이제 그레테의 성숙해진, 어느덧 여인네가 나는 성숙해진 몸매를 보면서 시집을 보내야 되겠다, 뭐 이런 대화를 하잖아요.
네네네. 네, 네. 네.
일상적인 대화.
네.
그러니까 그레고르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, 아니면 오히려 빠져서 더 화목한 가족을 이루는 듯한 모습에 저는 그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거든요.
음, 음,
그리고 실제로 현실 사회에서도 많이 보고 있는 장면이기도 해요.
음.
그죠? 이제 이 가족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 그레고르가 변한 그 해충 때문에 많은 제약을 받습니다. 실제로. 예, 그 큰 집을 유지할 수가 없어서 이사를 가야 되는데 이 그레고르 때문에 갈 수가 없죠. 저걸 버리고 갈 건지 데리고 갈 건지 스스로 차라리 집을 나갔으면 좋겠는데 이런 말까지 하죠.
네.
이제 골칫덩어리로 이제 전락이 되죠. 근데 그런 고민거리가 해소가 됐으니까 이 가족 입장에서는 이제 앞으로 이제 뭐 이사도 집을 줄여서 이사를 가고 지금 다니는 직장도 뭐 그만하면 괜찮고 자기들은 이제 먹고 살 걱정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룰루랄라 예, 희망적인 이야기들을 하죠.
이 가족 구성원의 역할을 경제적인 척도로만 측정을 하고 있잖아요.
네.
경제력, 이 집안의 경제력을 담당했을 때 그레고르, 그다음 더 이상 경제력이 없는 그레고르, 이 그레고르를 대하는 가족들의 태도가 선명하게 대비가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현대 가족에서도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. 경제력이 없는 자에 대해서 이 사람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들.
그죠.
네.
그게 어떻게 보면 도구적인 삶, 예, 기능인으로서 사는 어떤 삶의 현실이겠죠.
그렇죠. 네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 도구적인 삶, 기능인으로서의 삶을 정말 실존의 삶, 존재의 삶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?
네. 근데 그게 참 그 현실적인 어떤 경제활동이나 사회활동도 중요합니다. 그죠?
음,
예. 그리고 본인의 어떤 실존과 그런 어떤 성찰적인 고민들도 중요하죠. 그래서 두 부분의 어떤 균형 잡기가 예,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 그렇죠.
이제 자기가 어떻게 살 것인가, 예, 지금 어떤 그런 경제활동이나 어떤 자기 어떤 성취나 예, 그런 부분 외에도 본인이 어떤 본인 스스로가 좋아하는 거, 예, 만족하는 거, 그런 부분을 또 뭔가 찾아야 되겠죠.
음. 그러니까 실존적 삶과 도구적 삶의 균형을 평상시에도 좀 맞춰놔야 한쪽 추가 기울었을 때 마땅히 적응을 할 수 있잖아요.
네. 그죠, 그죠. 네. 네.
도구적 삶만 살다가 도구적 삶이 없어져 버리면 이 실존적 삶으로 바로 이행이 되지가 않잖아요, 우리가.
네. 예를 들면 저희 세대의 아버지들은 정말 힘드셨잖아요. 그죠?
그렇죠. 도구적 삶이었죠.
예. 예.
경제력을 책임졌잖아요, 집안에.
정말 먹고 사는 그게 더 중요했었죠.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상태고 그 부를 이제 저희 자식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건데, 지금 또 지금 50대 정도, 예, 남자분들 보면 직장 생활을 하고 돈을 벌어주는 게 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
음, 주위에 너무 많더라고요.
예, 그래서 어찌 보면은 그 남편 역할, 그 다음에 아버지 역할, 그 다음에 아들 역할, 그 다음에 직장에서의 어떤 그런 동료 역할, 여러 가지 다양한 역할이 있는데 그 다양한 역할의 균형 잡기를 잘 못하시는 거예요.
생각보다 더 많더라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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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어머니들도 마찬가지죠. 예, 그래서 특히나 아버지들은 이제 뭐 가장이다, 그래서 돈만 벌어주면 내 역할을 다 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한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시점 되면은 아이들이 이제 그 전부터 이게 자기 방문을 안 열어주잖아요.
그렇죠. 탁 닫고 들어가 버리잖아요.
네. 그래서 꼭 노크를 하고 들어가시라고 하는데 이제 그 정도는 수용을 하시는데 근데 아이들은 노크하고 들어오는 것도 싫어해요.
음.
네, 말 걸지 말라고 합니다. <laughs> 네, 제발 말 걸지 마라.
<laughs> 상종을 안 해주는군요. 음,
관심을 두지 마라.
음,
그건 아이들하고 이제 어릴 때부터 어떤 소통이, 예, 없었던 게 이제 그런 불만으로 나타나는 것 같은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버지들의 어떤 소외감, 서운함, 예, 그런 게 이제 표출이 되기도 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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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그래서 내가 이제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냐?
음.
예, 심지어 이제 집에서는 요즘은 아버지 자리가 없다고 하잖아요.
그런 아버지들이 경제력마저 없어져 버리면 이 그레고리처럼 갑충의 역할을 담당하는 거잖아요.
그죠? 네. 그죠?
참
그래서 아마 이제 우리가 그 IMF 그 상황에서도 그 제일 힘들었던 게 이제 가장 역할을 해오셨던 그런 아버지들, 예, 그런 그 기능을 놓아버렸을 때 자기 존재감도 없고, 예, 집에서도 이제 천덕꾸러기가 되고, 예, 그래서 굉장히 좀 비참하시죠.
아버지들. 음, 음, 음. 그런 아버지들께 저는 제안을 하고 싶어요. 어떤 제안일까요?
해보세요. <laughs> 네.
같이 책을 읽읍시다.
좋죠.
네. 변신이란 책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
변신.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라.
네. 어떤 의미에서요?
어떻게 보면 그 그레고르가 그 갑충으로 변한 뒤에 그 문틈을 두 번을 넘어가려고 시도를 합니다.
음, 그렇죠.
예. 그 문틈 너머의 세상은 유대인이 아닌, 예, 그 당시의 어떤 유럽 사회일 수도 있고요.
음, 음, 네.
그 다음에 그 아버지의 어떤 세계, 예, 아버지의 자리, 예, 일 수도 있습니다.
음, 음,
그렇지만 결국은 실패해요.
그렇죠.
아버지에 의해서 그게 좌절됩니다.
사과 먹고.
그렇죠? <laughs> 예. 예. 하지만 그 자기 갑충으로 변한 그 한계를 벗어나질 못하고 결국은 이제 좌절로 끝나는데, 우리가 그런 어떤 환경, 관습, 그런 가치에 저항을 해서 한 단계 좀 성숙하려면 도전을 하자, 뭐 그런 겁니다.
실제로 카프카가 그 결말을 다시 쓰려고 몇 번 시도를 했다고 해요.
네.
그 결말이 이제 죽음으로 너무 허무하게 빗자루에 쓸려나가는 게 너무 허무해서 다른 시도를 하려고 했다가 결국은 그대로 놔뒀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.
음,
또 하나는 이 변신이라는 이 작품의 표지를 정말 해충 그대로 그려내려고 했는데 그걸 카프카가 소스라치게 놀랬다라고 하죠.
네네.
왜냐하면 이미지로서, 그러니까 이 갑충으로 변했다라고 했을 때 이 갑충에다 각종 이미지를 우리가 넣을 수 있잖아요.
네.
근데 구체적으로 딱 눈앞에 보여줘 버리면 그 이제 이미지 작업이 실패하는 거잖아요.
음,
이제 카프카의 다른 작품들을 소개를 좀 해주세요. 뭐, 예.
네. 카프카의 책 중에 이제 이 변신의 어떤 그 배경이 되는 아버지하고의 관계 이런 걸 조금 더 자세하게 알면 굉장히 조금 작품을 읽기가 조금 편합니다.
예. 음.
그래서 카프카의 이제 아버지께 드리는 편지, 그거를 추천을 드리고요.
음.
그 다음에 그 소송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. 요거는 변신보다는 조금 읽어내기가 힘든데, 그것도 재밌습니다.
저는 그 소송 안에 들어있는 그 법 앞에서라는 작품이 정말 좋거든요.
법 앞에서. 네네. 네. 음, 음.
이렇게 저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. 그리고 이제 저는 카프카 작품 중에 동물에 비유한 작품들이 많아요. 원숭이.
음.
그 이제 갇혀서 이제 고뇌하는 원숭이.
그죠, 그죠. 예, 예.
그 다음에 계속 굴 파는, 그 뭔 줄 몰라요.
네네.
굴 파는 동물 하나 나오잖아요. 굴을 파가는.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동물의 비유들이 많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그 연장선상에 이제 이 변신도 있는 것 같은데, 카프카가 이렇게 동물의 이미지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.
네.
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?
글쎄요.
저는 아버지의 영향이 좀 크다고 생각해요.
음, 음,
아버지가 카프카한테 욕을 많이 했다잖아요. 무슨 벌레 같은 놈, 무슨 개 같은 놈, 뭐 이런 식으로.
아버지가 실제로 그 가게 점원에게도 굉장히 거칠게 다루고, 카프카가 그 유대인 친구, 카프카가 이제 그 유대인이나 전통 그런 문화 관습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그 유대인 극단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.
음, 음, 음,
그 친구를 뭐 집에 데리고 오기도 하고 했는데 그때 아버지가 아주 경멸스러운 표정으로 보면서 실제로 해충 같다는 그런 표현을 썼다고 합니다.
음.
예.
나는 이제 다른 변신을 꿈꿉니다. 여기는 인문숲입니다. 이 영상은 지역신문 발전기금의 지원을 받아 제작합니다.